안녕하세요. 구해줘 빌딩의 이 팀장.
김지환.
정유주입니다.
저희가 오늘은요, 방배동에 좀 나와 있는데 위치가 어떤지부터 한번 네.
네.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사 호선, 칠 호선 이수역 더블 역세권 약 사백십 미터 도보 육 분 거리에 위치해 있고요. 대단지 아파트 및 서문여자중학교, 서문여자고등학교를 끼고 있는 학세권이며 대로변 및 본 물건지 근처로 저층부는 에프앤비가 임차해 있으면서 상층부는 학원 및 병의원으로 구성된 지역입니다. 특히 이수역 근처는 동서남북이 모이는 사통팔달 입지로 외부인과 주변 거주자분들이 유동성이 풍부한 상권이고요. 또한 방배동은 서리풀 터널 개통, 정보사 부지 개발, 서초대로 축 개발, 방배동 여러 지역에서 재개발 사업부지 본격 착공 등으로 호재가 많은 지역입니다.
오늘 저희에게 소개해 주실 건물 어디 있을까요?
네, 바로 뒤에 있는 코너 건물입니다.
아마 리모델링 설마 저 건물이겠어? 라고 하셨을 것 같습니다. 근데 실제로 리모델링 한 건물이죠.
네, 맞습니다.
그럼 건물 정보는 어떻게 될까요?
네, 대지 면적은 구십사 점 팔삼 평, 건축 면적은 사십일 점 일오 평, 총 연면적은 삼백 점 구오 평, 지하 한 개 층, 지상 여섯 개 층의 건물이고요. 건폐율은 사십구 점 칠이 퍼센트, 용적률은 이백사십삼 점 삼사 퍼센트, 이종 일반 주거지역이에요. 그러면 건폐율 육십 퍼센트, 용적률 이백 퍼센트인데 여기는 용적률이 사십삼 점 삼사 퍼센트, 지금 보시는 최상층 한 개 층 정도 용적률 혜택을 본 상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사연이 또 있잖아요.
지금의 건물주님께서는 걸어서 한 이삼백 미터 거리에서 건물을 쓰고 계셨어요. 근데 이제 그쪽에서는 세입자 입장으로서. 근데 이제 사업이 잘 되고 하시니까 큰 면적이 필요하셔서 사옥을 매수를 하셔 이사를 오시는 과정인데, 매수 전 단계에서부터 저한테 저는 적정성에 대해서 좀 재밌는 게 뭐냐면, 매물이 나온 지 좀 돼서 제가 검토를 몇 번 했던 건물이었어요. 다른 매수자분께서 매수 전에 검토를 요청하셨고, 제가 와서 몇 번 건물을 봤고, 건물에 너무 잘 아는 상황이라서 다 파악을 해서 의견을 드렸고, 그래서 저는 매수를 하시게 되신 거죠.
또 여기 건물 같은 경우는 외관이 너무 많이 바뀌어서 이 외관을 좀 보여드리려고 정문 쪽으로 좀 왔거든요.
네. 네. 네.
어떤 게 좀 적용이 됐을까요?
화강석에 라운드가 접목된 건물이었고 주택이 껴 있었어요.
네.
그러니까 창문이 작았죠. 보통 건물주님께서는 창문 시원시원하게 크게 해주세요 라는 주문만 요청하세요.
맞아요.
근데 그렇게 해서 유리로만 건물이 마무리가 되면 덥기도 덥고 디자인 요소가 너무 없어요. 그래서 창문 사이즈 한 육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정도의 개방감으로 했고, 창문이 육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면 나머지 삼십, 사십 퍼센트는 또 마감재가 붙잖아요.
네.
그 마감재는 롱 브릭 타일 단일 한 가지로 했는데 조금 심심할 수 있어요. 또 맞은편에 주택도 껴 있어서. 그래서 너무 노출이 되는 부분을 조절을 하자라고 생각해서 블랙에 루버를 설치를 했어요.
어,
만약에 사무실을 쓰는데 조금 더 가려줘야 된다 라고 하면은 루버를 더 붙이면 됩니다. 반대로 답답하다 막상 했더니 그러면 루버를 좀 제거해도 된다.
네. 어.
저희 의도대로 돼서 다 만족하는 상황으로 쓰고 계세요.
그리고 여기 또 주차가 저희가 처음에 왔을 때 또 여러 가지 이슈가 있었던 걸로 기억을 하거든요.
네, 맞아요.
주차는 어떻게 해결이 됐을까요?
네, 기존에 비상계단이 있었는데 그 위치가 너무 어정쩡해서 주차에 방해가 되는 상황이었어요.
음, 맞아요.
그 비상계단은 아예 밀어버리고 음. sunken을 만들었어요.
오.
그러면서 위치를 뒤로 좀 밀었거든요.
네.
그래서 주차 대수도 더 확보를 하면서 없었던 건물에 sunken이 생겨서 지하 내려가 보시면 알겠지만 지하가 굉장히 쾌적해졌습니다.
네. 네.
지하 sunken 쪽으로 왔는데 이게 없었다가 생긴 거거든요.
네. 맞아요.
어떻게 이렇게 좀 생기게 된 거예요?
지하는 한 칠십 평 정도 땅을 꽉 채우는 상황이었어요. 간단하게 지상의 바닥 슬라브를 따면 지하가 바로 나온다는 의미거든요.
그죠?
구조적으로 어렵지 않고 편하게. 만약에 맨 땅에서 이런 걸 한다라면은 굴토심의도 받아야 돼요.
네.
비용도 많이 나오고. 근데 슬라브만 딱 드러내고 계단을 만드니까 자연스럽게 sunken이 형성이 됐잖아요. 이렇게 또 할 수밖에 없었던 이유가 지하가 층고가 너무 시원하고 넓으니까 너무 아깝거든요.
네. 네.
기존에는 지하에 대한 어떤 기대감이 별로 없으셨는데 지금 지하를 잘 해놓으니까 꽃 사업을 하신다고 말씀드렸잖아요.
네.
유럽에서 되게 고가의 꽃들이 오는데 보관 장소만 해도 몇백만 원씩 막 쓰셨던 거예요. 몇백만 원, 몇천만 원씩 보관료만.
네.
이렇게 비싼 도심가에서 이 지하를 창고로 쓰시는데 비용 별도로 안 나가시고 그런 계획을 세워서 공사가 끝났고 쾌적한 상황으로 만들어졌습니다.
네. 그 결국에는 옮김으로써 sunken도 생기고 주차 면적까지 이득을 보신 상황이 됐네요.
네, 맞습니다.
저희가 이제 내부로 좀 왔는데 여기 어디로 지금 좀 쓰이고 있는 거예요?
네. 꽃이 활용 방안이 정말 많더라고요. 그 예쁜 꽃들을 디자인을 잡아서 세팅을 하는 그런 부분들을 여기서 가르쳐 주시는 거예요.
아.
교육 사업도 준비 중이신 상황인데 이 건물이 정말 알짜배기로 버릴 데가 없어요. 교육 사업도 하셔야 되고 유통 사업도 하셔야 되고 사무실로도 쓰시고. 오랜만에 좀 건축주님 뵀는데 벌써 좁아지셨다고. 하는 사업도 정달아 너무 잘 되고 계셔서 좁아지셔서 빨리 다른 데 또 알아봐 줬으면 좋겠다고.
야. 리모델링하고 사업 확장하시면서 좋은 또 일들도 계속 있는 것 같은데요.
네.
이 내부는 그러면 지금 동일하게 전층이 좀 정리가 똑같이 되어 있을까요?
지금 보시는 거는 이제 기준층, 제일 넓은 층이 이 상태로 그대로 오 층까지 가고요. 상층부는 이제 사무실로 쓰고 계시고 옥상 테라스와 최상층은 회의 공간, 다용도 공간으로 쓰고 계세요.
음.
여기는 저는 건물 자체가 리모델링 뿐만이 아니고 보이시는 모든 이런 마감들, 인테리어까지 저희가 했어요.
네.
건물주님께서 저희는 이제 순수 건설사라고 생각하시고 인테리어를 사실은 따로 알아보고 계셨어요.
음.
그러다가 미팅하고 협의하는 과정 속에서 어 인테리어 저희도 잘합니다 제안을 드렸는데 네. 기존의 인테리어만 막 견적을 받을 때는 삼억, 사억 이렇게 막 받으시다가 네. 저희가 결국은 인테리어만 일억 정도에 마무리를 해드렸거든요.
아니 그러면 거의 삼분의 일이거든요 지금?
저희는 공사를 리모델링하면서 같이 끝낼 수 있으니까 아니 삼억 이렇게 하던 거가 일억으로 괜찮을까? 라고 네. 하셨는데 이전 끝난 결과물을 보시고 완전히 가성비 있게 잘 끝났다라고 평가를 내려주셨어요.
저희 회사가 건물 짓는 것만 하는 게 아니라 프로세스가 나눠져 있으니까 가능한 일이 아닐까 싶은 생각이 좀 듭니다.
네. 네네.
이제 저희가 또 다른 옥상을 좀 올라가 봐야 될 것 같은데 너무 기대가 됩니다. 옥상 최상층도 엘리베이터 타고 올라왔고요. 여기 지금 일단 너무 예쁜데 테라스를 기대하면서 왔는데 여기 너무 예뻐서 <laughs> 보여드려야 될 것 같아요.
네네.
여기 내부 인테리어까지 지금 싹 다 저희가 한 거죠.
맞습니다. 저희가 싹 다 진행을 한 거고, 벽체는 너무 심심할까봐 상부와 하부 라인을 그어서 질감 있는 페인트로 저희가 했고요. 그리고 바닥 좀 특이 사이즈죠. 바닥을 일반 평범한 삼백에 육백 각짜리 이런 거를 또 쓰다 보면은 화장실처럼 또 돼버려요.
네. 음.
어떻게 보면 또 육백에 육백 각은 또 많이 보셨을 거예요.
흔하니까.
육십 센티미터에 일 점 이 미터.
보통 이렇게 반을 많이 쓰시잖아요.
맞아요. 이런 사이즈들은 흔하게 쓰질 않으니까 이렇게 특이 사이즈를 한번 써주면 호텔의 식당 같은 분위기를 또 한번 더 줄 수 있는 그런 포인트가 되는 거거든요. 그리고 뒤에 보시는 게가 주방 가구가 이렇게 일자로 쭉 세팅이 돼 있잖아요. 이 공간을 회의도 하시지만 바이어분들 오시면은 주방 가구 주방을 활용하셔서 뭐 소규모 파티, 내부, 외부, 안밖으로 활용하면서 이미 쓰고 계세요. 처음에는 이 최상층을 대표님 공간으로만 쓰시려고 하다가 대표님께서는 이제 오 층으로 가셨고 여기는 손님들을 위한 공간으로 만들어 놓으셨는데 사업에 굉장히 많은 도움이 된다고 하시더라고요.
이 옥상 공간이 지금 다채롭게 활용할 수 있는 공간이 된 것 같고요. 자, 이어서 저희가 그러면 이 폴딩 도어 열고 진짜 밖은 어떤지 한번 보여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이제 문을 열고 나왔는데, 야, 테라스는 더 좋아요, 여러분.
네, 네.
자, 여기는 어떤 것들이 좀 숨어 있을까요?
네. 지금 테라스 형태를 보시면 최상층 증축을 내부 공간 기준으로 사 미터, 외부에서 이렇게 보시면 오 미터 이상이에요.
엄청 높아요.
네. 그리고 그 높이를 그대로 이어서 기둥과 보를 설치를 했잖아요.
어, 네.
층고를 증축하면서 또 막 올려버리니까 이 빌딩이 주변에 대비했을 때 대형 빌딩처럼 어. 보여지는 효과, 그리고 저 루바 사이사이로 보이는 뭐 전망들, 조망들, 그리고 규모감 이렇게 느끼게 해놨고요.
네. 이렇게 공사하는데 기간은 어느 정도나 걸렸을까요?
네. 역시나 이제 해체 심의가 있어서 심의 기간이 한 오 개월 정도 소요가 됐고요. 공사 기간이 인테리어 공사까지 포함해서 육 개월 정도 소요가 됐습니다.
아니, 이렇게 큰 규모의 공사인데 육 개월밖에 안 걸렸어요.
신축으로 했으면 십이 개월, 일 년 정도 걸렸을 거예요. 저희가 그 절반 수준인 육 개월 만에 더군다나 인테리어까지 포함해서 마무리를 했습니다.
자, 좋습니다. 이렇게 해서 쭉 한번 알아봤고요. 과연 이 건물의 가치, 주변 시세는 좀 어떨지 한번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변 시세는 좀 어떤가요?
주변으로 리모델링이나 신축, 밸류업이 필요한 건물들이 구천만 원에서 일억 초반으로 형성이 되어 있고요. 대로변으로는 일억 중반, 후반까지 형성이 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주변 임대 시세는 좀 어때요?
신축급으로 엘리베이터가 있는 건물 기준으로 말씀을 드리면 일 층은 십오만 원에서 이십만 원 선, 상층부는 십만 원에서 십오만 원 선, 지하층은 오만 원에서 팔만 원 선으로 형성이 되어 있고요. 통임대 시세가 십삼만 원 선으로 형성이 되어 있고요. 본 건물이 연면적이 삼백 평이에요. 보증금 사억 원에 임대료 사천만 원으로 세팅 가능한 건물입니다.
직접 또 사용하고 계시니까 어떻게 보면 사업을 운영하시면서 이 비용을 아끼고 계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네.
만약에 이런 건물이 있다면 어떤 업종들을 좀 추천할 수 있을까요?
이수역 자체가 상권이 워낙 활발한 지역이기 때문에 일 층은 판매 상권이나 에프앤비로 가장 적절하다고 생각이 들고요. 상층부는 이 근처에 또 학교가 많다 보니까 학원이나 병원으로 임차를 구성하기에도 너무 좋고요. 특히 이 이수역은 강남 접근성이 좋고 직원들이 출퇴근하기 좋은 사 호선, 칠 호선이 있는 곳이기 때문에 통으로 임차를 맞춰도 손색이 없는 건물로 탄생을 할 것 같습니다.
저희가 지금 많은 고객분들과 이런 밸류업 사업을 진행하고 계시잖아요. 단순 투자자분들도 계시지만 지금처럼 매물도 찾아드리고 인허가도 해결해드리고 더군다나 안에 있는 인테리어까지 공사하면서 같이 마무리를 해드리니까 건물주님들, 우리 원장님들 이런 말씀들을 하세요. 아, 내가 신사동에서 병원 원장으로 있으면서 십오 년 동안 월세를 냈는데 그거를 다 합쳐보니까 오십억, 육십억이더라, 월세만. 근데 내가 그 돈으로 주고 건물을 샀어도 시세차익을 얼마나 받겠냐.
그러니까.
여기 방배동 건물 대표님도 마찬가지세요. 일, 이백 미터 거리에서 몇 천만 원씩 월세를 내고 계셨어요. 은행이자 월세보다 낫잖아요. 사업도 하시고 월세도 절약하시고 십 년, 이십 년 사업을 했는데 건물값은 올라있고 안 하실 이유가 없거든요. 그래서 요즘에 저희 쪽에 찾으시는 분들 중에서는 단순 투자자도 많으시지만 건물을 직접 사용하시는 사업체를 운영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아졌습니다.
네. 그러면 이후에 이 건물에 예상되는 시세 차익은 어느 정도나 좀 기대해 볼 수 있는 거예요?
건물을 이십삼 년도 삼월에 육십구억, 평당 칠천이백만 원으로 사셨는데요. 주변 시세를 말씀드렸을 때 최소로 구천만 원으로 말씀을 드렸는데 그냥 안전마진 평당 이천만 원, 이 대지가 구십오 평 가량 되다 보니까 단순 계산만으로도 이십억 정도 가량 되는데요. 자연스러운 지가 상승만 가져간다라고 해도 일억 초중반으로는 매각이 될 것 같습니다.
어. 자, 이렇게 해서 저희가 정말 이게 리모델링인지 신축인지 모를 방배동 건물을 보여드렸고요.
네.
사업체 운영하면서 내 사옥도 갖고 싶다 하시는 분들의 지침서 같은 현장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나도 이렇게 좀 내 사옥 한번 투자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아래 번호로 연락 주시면 저희가 자세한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참 건물 투자라는 게 쉽지는 않은 것 같아요. 아, 좀 누가 맡아서 처음부터 끝까지 해줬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을 항상 <laughs> 가지시는 것 같은데, 그래서 저희가 진행하고 있는 프로젝트들이 있죠. 인생 빌딩 찾기 프로젝트가 정확히 어떤 걸까요?
옛날에는요, 건축 인허가 받아서 공사 지으면 됐어요. 어떤 형태의 건물을 어떻게 용도로 지으면 되는지도 뻔했습니다. 근데 지금은 고민할 것도 많고 시공 프로세스도 너무 복잡해졌어요. 심의도 뭐 한두 가지도 아닙니다. 이 모든 절차들을 일반 건물주께서 밟아 나가실 수가 없어요. 안 그래도 고금리 시대라 늘어지면 늘어질수록 손해입니다. 그래서 저희 같은 전 회사가 타이트하게 관리를 해드리면서 의사결정에 도움을 드리고자 저희는 모든 프로세스 과정 하나하나를 이해하실 때까지 설명드립니다. 납득시켜드리고 결정하실 수 있게 합니다. 덮어놓고 저 믿고 투자하세요, 이게 아닌 거죠. 저 믿고 투자하세요 라고 하는 거가 과연 그렇게 되냐는 거죠. 투자를 해서 손해를 봐도 건물주가 손해를 보시는 거고, 벌어도 건물주가 버시는 거예요.
어떤 식으로 좀 찾아주시나요?
저희 자체적으로 데이터베이스를 통해서 좋은 매물들을 많이 발굴을 하고 있고요. 그런 물건들이 이제 발굴이 되면 사업성 검토를 해요. 자금 스케줄을 짜고 밸류업을 했을 때 그 임대차를 맞춰가지고 수익이 날 수 있는지 최저가 금리로 할 수 있게끔 유능하신 지점장님들하고 지금 연결을 시켜드리고 있고요. 절세 전문가를 통해서 각자의 상황에 맞게끔 맞춤 컨설팅 해드리고 있습니다.
대표님께서 도와주시는 부분도 클 것 같은데요.
단순하게 건물 한번 싹 보고 이렇게 할 수 있을 것 같다라고 하는 그 단순한 판단이 몇십억 투자의 어떤 기준이 흔들려 버리는 상황들 너무 부지기수로 많이 받았어요. 일단은 매수 전 검토만 요청하셔도 리스크를 굉장히 줄이실 수 있는데, 건축 전문가로서 예상 비용, 발생될 수 있는 어떤 리스크들, 기간들 제가 다 책정을 해드리면 그때 매수 검토하시면 되거든요. 건물 안에를 건물주가 안 보여주셔도 구십 퍼센트 검토 의견을 드릴 수 있는 상황이라는 거, 제 역할이 크다고 자부심을 갖고 있습니다.
이렇게 인생 빌딩을 찾아주시고 밸류업을 하게 되면 끝나나요?
구해줘 공실팀에서 전국에 있는 부동산하고 좀 협업을 하고 있어요. 최대한 빠르게 임대를 마치고요. 세입자 관리까지 지금 진행해주고 있습니다.
회사 자체적으로 빌딩 유지관리 부서를 신설을 해서 그 역량을 지금 키우고 있습니다.
물 새죠. 결함 생기죠. 간판짜리 지저분하게 만들죠. 원상복구 안 하고 적당히 타협 보고 빠지죠. 자, 그럼 일 퍼센트짜리 건물이 되는 거예요. 오래돼서 그냥 되는 게 아니고요. 관리를 안 해서입니다.
결국엔 밸류업도 중요하지만 이 밸류업된 가치를 떨어뜨리지 않게 계속 유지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다. 근데 보통 이런 프로젝트를 진행을 하면 컨설팅이라고 해서 비용을 좀 받더라고요.
저희는 컨설팅 비용을 받질 않아요. 투자자분들이 병원의 원장님도 계시고 뭐 로펌에 계시고 다들 저는 머리 좋고 똑똑하신 분이니까 숨길 수 없어요. 저희 구조를 알려드리자면요. 중개팀에서는 중개 수수료만 받으면 됩니다. 공사팀은요, 수익률 십 퍼센트만 남으면 돼요. 그걸로 충분합니다. 같은 저희 건물 안에서 중개팀, 공실팀, 매각팀, 건축사님 위에 계시고 우리 디자인팀 상주에 있으니까 일이 어렵질 않으니 굳이 추가적인 비용도 안 받아도 되는 겁니다. 제가 그런 구조를 갖춰놨습니다.
건물을 찾고 싶은 분들도 계실 텐데 혹은 노후 건물을 갖고 계신 분들도 계실 것 같아요. 내 건물이 혹시 인생 빌딩이 되진 않을까 검증해보고 싶으신 분들도 저희 시공조아로 연락 주시면 저희가 또 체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저희는요 다음번에 더 좋은 현장에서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시공 좋아야, 시공 좋아야, 리모델링은 시공 좋아야, 시공 좋아 함께 할 거야.